자, 다음 이어서 이번에는 급수의 성질. 두 개의 급수가 수렴할 때 무한급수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an이 알파로 수렴하고 무한급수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bn이 수렴할 때 다음에 성립한다는 건데, 첫 번째 무한급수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an 플러스 마이너스 bn, 이것은 여기 이제 분배할 수 있다는 거야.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an 플러스 마이너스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bn, 이게 된다는 얘기지. 물론 항상 수학에서 equal이라는 것은 왼쪽에서 오른쪽뿐만이 아니라 오른쪽에서 왼쪽도 된다는 거야. 때때로는 얘가 문제 풀 때 더 많이 이용되기도 하는데 양쪽 다 된다는 얘기지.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고. 다음에 두 번째, 무한급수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상수 곱하기 an, 이것은 상수 나가고 곱하기 무한급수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an, 그래서 c 곱하기 알파, 이게 된다는 거지. 단 여기에서 c는 상수일 때 이렇게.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이게 굳이 상수가 아니고 문자를 하더라도 그 문자가 n과 상관이 없다면, 이게 항번호잖아. N과 상관없다면 상수 취급해서 똑같이 할 수 있어. 그러니까 무한급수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여기가 뭐 할까? 여기가 뭐가 있어? K에 K, K. 여기 an이야. 그럼 이 K라는 문자는 n이 1, 2, 3, 4 변해도 K는 계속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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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는 상수 취급하라는 거예요. 문자지만 상수 취급해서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어떤 1, 2, 3, 4 그런 숫자가 아니더라도 이런 항과 관계없는 문자는 상수 취급 할 수 있다 이 얘기지.
근데 이제 여기에서 주의할 게 뭐냐면은 이 급수는 다 같은 성질이 있다고 배웠는데 이게 시그마잖아. 근데 시그마도 합과 차 곱에 대해서 상수 곱해진 거에 대해서 상수가 곱해진 거에 대해서 똑같이 적용이 되지. 근데 잘 생각해보면 수원에서 시그마 공부할 때는 이런 전제 조건이 없었어. 이런 전제 조건이. 기억나? 그냥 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뭐 ak 더하기 빼기 bk, 이거는 그냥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플러스 마이너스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bk, 그냥 이렇게 됐었단 말이야. 이전에 무슨 전제 조건이 없었어. 근데 얘는 있지. 있어야지만 이게 되는 거야. 시그마처럼 아무 조건이 없어. 이게 없어. 이게. 이 조건이 없단 말이지. 어이씨, 그림자에 가리네. 이 조건이 없었어. 이 조건이 없고 아래에 있는 것들만 써 있어. 그건 안 된다는 거야. 이게 있어야 된다는 거야. 함수의 극한과 마찬가지로 수렴할 때, 이 진짜 중요한 얘기야. 수렴할 때야, 할 때. 수렴할 때 다음이 된다는 거야. 다음이. 진짜 중요한 거야. 이유가 뭘까? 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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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봐. 이유 뭐겠어? 그 우리 수열의 극한에서도 이런 거 비슷한 거 했지. 극한의 성질에서도. 이유. 급수는? 급수는 무한합이지. 급수는 극한값이기 때문에 극한의 성질을 따라가는 거야. 유지된다. 시그마는 극한이 아니잖아. 이건 그냥 단순 계산하는 방법일 뿐이잖아. 계산된다 이거야. 그냥 합한 거에 대해서 이게 된다는 건데 얘는 이게 극한값이잖아. 극한값은 수렴할 때만 이런 것을 할 수 있다고 배웠잖아. 똑같이 극한값이기 때문에 극한의 성질을 그대로 따라간다 이 얘기지.
곱하고 나누기는 안 돼. 그 함수의 극한은 곱과 나누기도 이렇게 막 나누는 게 되지, 분배하는 게 되잖아. 근데 시그마는 안 됐었지. 시그마 성질 앞에 돌아보면은 곱한 거와 나눈 거에 대해서는 안 되잖아. 급수도 마찬가지로 안 돼. 그래서 그렇게 정리하면 되고, 그런 성질이 있다 알고 있으면 되고, 우리가 다음에 배울 게 등비급수. 급수이긴 급수인데 등비급수의 수렴과 발산. 급수긴 급수야. 급수긴 급수인데 그 무한히 더하고자 하는 수열의 일반항이 등비수열일 때 그때 등비급수라고 하는 거야. 그 우리 수열의 극한 배울 때 등비수열의 극한이라고 있었지. 그거는 수열의 극한의 대상이 되는 일반항이 등비수열일 때 등비수열의 극한이라고 한 거잖아. 마찬가지로 급수, 무한히 더하고자 하는 수열이 등비수열일 때 등비급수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자, 이게 an이었잖아. 여기가 등비수열이 오는 거야. 초항 곱하기 공비의 n-1제곱 이렇게. 그럼 이제 이 계산을 어떻게 하겠냐는 거잖아. 그럼 실제 나열해보면 초항 더하기 둘째 항 더하기 셋째 항 더하기 넷째 항 해갖고 이거 무한히 더하는 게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근데 계산은 어떻게 하느냐? 어쨌든 얘도 급수이기 때문에 부분합의 극한으로 계산하는 건 변화가 없어. 그래서 얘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이게 되겠지. 이거 지금 공부하는데 이거 무한급수 값을 부분합의 극한으로 계산하는 거 모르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계산할 텐데 이게 등비수열이기 때문에 등비수열의 SN은 공식을 쓰겠지. 그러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1-r분의 초항 곱하기 1- 공비의 n제곱 되겠지. 요게 등비수열의 SN이잖아. SN의 극한 이렇게.
그래서 얘가 이제 수렴하는 걸 볼 건데, 얘는 이렇게 쓸 수 있겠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1-r분의 a 곱하기 1-rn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지. 이때 r하고 a는 상수잖아. 공비하고 초항은 상수겠지. 그래서 변수는 얘밖에 없거든. 얘밖에. 얘가 지금 얘의 영향을 받는 거잖아. 그래서 이 r의 n제곱이 등비수열이잖아. 그래서 이 극한의 영향을 받는 건 얘란 말이지. 그럼 이 r의 n제곱 등비수열의 극한값이 수렴하면 전체가 수렴하는 건데, 이 등비수열이 언제 수렴한다고 했어? 등비수열이 언제 수렴해? 자, 그래서 이제 공부했던 거 등비 수열의 수렴 조건. 이거 시험에 나오는 거 엄청 중요한 거야. 뭐였어? 두 가지였지. 두 가지. 이거 절대 빼먹으면 안 돼. 이 등비수열의 수렴 조건 얘기하면 항상 공비만 생각하는데 초항이 제로. 이거 생각했어? 방금? 생각한 사람. 이거 초항이 제로 알아야 돼. 그리고 공비 범위가 뭐겠어? 공비 범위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같다였지. 이게 등비수열의 수렴 조건이잖아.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 이거 못 찾아갖고 다 틀린다니까? 초항이 0일 조건을 안 찾고 공비 조건만 찾아서 틀려 이거. 응? 이거 반드시 알아두고. 이 두 개가 등비수열의 수렴 조건인데, 얘가 수렴하면 결국은 전체도 수렴한다고 했잖아. 그래서 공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일 때, 요거 수렴값 보면은 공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 이때 수렴하는데 이 중에서도 특히 공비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 극한값이 얼마야? 이 0이잖아. 이 경우 등비수열의 극한값이 0이지. 이거 잘 모르는 사람 앞에 복습해. 이 극한값이 0이잖아. 그래서 얘 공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면 이 값이 0이야. 이 값이 0. 다시 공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으면 이게 등비수열이기 때문에 이 극한값이 0이라고. 그러면 상수구 1 빼기 상수분의 상수는 상수지. 상수 곱하기 상수 상수구. 그러니까 상수는 수렴하는 거잖아. 0에 수렴하고. 그러니까 수렴이고 수렴이니까 분배해갖고 얘가 1 마이너스 r분의 a 이렇게 된다 얘기지. 이게 0이니까 이거 곱한 거 상수, 이게 극한값이 되는 거야. 이렇게.
이해돼? 근데 그러면 1일 때는요? 공비가 1일 때는요? 공비가 1일 때는 무한급수는 발산하는데 왜냐면 분모가 제로가 되는 거야. 분모가 제로. 여기다 1 집어넣으면 분모가 0이 되잖아. 수학에서 분모가 0이 되는 게 없어. 그렇게 생각해도 되고, 만약 공비가 1이면, 공비가 1이라는 얘기는 모든 항이 뭐야? 모든 항이 초항이므로. 초항을 무한히 더해봐라. 초항이 아무리 작아도 그걸 무한히 더하면 무한대일 거 아니야. A를 무한히 더하면, 물론 A가 음수면 마이너스 무한대겠지만 무한히 더하면 발산하는 거지. 그래서 등비급수는 공비가 1이면은 발산해. 등비수열은 1이어도 수렴하지. 급수는 1이면 발산해. 그리고 또 그럼 초항이 0이면, 초항이 0이면 모든 항이 0이지. 공비가 누구든지 간에 0을 무한히 더해도 0일 거 아니야. 초항이 0이면 0의 수렴이지. 0, 0의 수렴. 자, 그럼 등비급수 수렴 조건은 뭐야? 등비급수 수렴 조건은 얘가 수렴해야 되니까 공비가 마이너스보다 크고 1보다 작아야 된다 그랬지. 같으면 안 돼. 같으면 안 돼. 발산이야. 그리고 초항이 0이면 수렴이잖아. 잘 안 보이나? 초항이 0이면 수렴이고 공비가 여기 있으면 수렴이고. 그래서 정리하면 등비급수의 수렴 조건은 첫 번째, 이거 수열과 마찬가지로 응? 초항 제로. 초항 제로면 수렴해. 얼마를 수렴해? 0의 수렴. 두 번째, 공비가 마이너스보다 크고 1보다 작아도 수렴이야. 이게 작아 수렴이야. 어디에 수렴해? 1 마이너스 R분의 A의 수렴. 자, 이렇게 정리하면 돼. 이거 등비 수열하고 있지? 이거 두 개. 등비 수열하고 등비 급수하고 수렴 조건 잘 봐봐. 얘하고 얘는 같지? 응? 뭐가 달라? 찾아봐, 얼른. 찾았어?
여긴 1이 들어가지. 수렴 조건에서. 여기 1 들어가도 수렴이잖아. 근데 여긴 없지. 이게 차이점이야. 오로지 얘만 차이야. 오로지 얘만. 수렴 조건에서. 수렴 조건은 얘만 차이야. 얘만. 여기서 시험에 나오는 거야. 여기서. 시험 문제에서 등비 수열의 수렴 조건을 구하라고 하는지 등비 급수의 수렴 조건을 구하라고 하는지 잘 봐야 돼. 급수면 1 빼는 거고 수열이면 1 넣는 거고. 이거 시험에 나온다 이거. 엄청 중요한 거야. 그때 급수의 수렴값은 1-r분의 a다. 이렇게. 이렇게. 이 시험에 많이 나오지. 예를 들어서 하나 보면은, 야, 이거는 시험에 나오는데 틀릴 리가 없어. 틀리면 바보야, 바보. 1-r분의 a가 공식이에요, 공식. 응? 공식. 예를 들어 한번 해보자. 문제 뭐가 있냐면, 예를 들어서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이렇게. 그럼 등비수열인 거 눈치채야 돼. 공비 얼마야 이거? 공비 2분의 1이잖아. 이 사이에 있어 없어? 있지. 있으면 답이니까. 그래서 1, 자, 답은 1 마이너스 R. R이 얼마야? 2분의 1 분의 A 얼마야? A 1이지? 이게 답이야. 쉽지 않아? 다음에 뭐 할까? 뭐 있을까? 2분의 3 더하기 4분의 9 더하기 8분의 27는 공비 뭐야? 2분의 3. 2분의 3. 자, 공비 2분의 3. 2분의 1보다 크지. 이 외의 조건은 다 발산이야. 이 조건에 안 들어가면 발산. 그냥 얘는 발산. 이 범위에 들어가면 1-r분의 A, 1-r분의 A. 초항이 0인 건 시험에 안 나와. 초항이 뭐 0이면 못하는 게 0인데 나오겠어? 나오면 얘가 나온단 말이야. 그리고 아까 이거 두 개 구분하는 게 중요하다 그랬잖아. 그지? 그래서 구분하는 거 하나만 보면 만약에 이런 거 있어. 3분의 5-x 더하기 9분의 5-x 제곱 더하기 27분의 5-x의 세제곱. 이거 등비수열인 거 알겠어? 3분의 5-x를 계속 곱하고 있지. 3분의 5-가 공비잖아. 이게 등비수열을 무한히 더하니까 등비급수인데 이거가 수렴할 x 범위 이렇게 만약에 물어봤다고 해. 자, 그러면 이게 등비급수의 수렴 조건이지. 뭐였어? 뭐였어? 이걸 절대 빼먹으면 안 돼. 이걸. 응? 초항이 누구야? 얘잖아. 그럼 얘가 0 되는 x 얼마야? 5지. 그러니까 여기서 x는 5면 수렴하는 거야. 이 수렴 조건 이걸 넣어줘야 돼. 이해돼요? X가 5면 초항이 0이니까 얘는 수렴한단 말이야. 수렴 조건 구하라고 했는데 x 5 넣어줘야 된단 말이야. 이거 안 넣어서 틀린다니까? 이 꼭 넣어줘. 그리고 두 번째, x가 5가 아니면이야. 이제 x가 5가 아니면 초항이 0이 아닐 거 아니야. 그때 공비 조건을 들어가는 거야. 그 공비가 누군데? 3분의 5 마이너스 x였잖아. 얘가 마이너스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같다. 들어가 안 들어가? 급수는 안 들어가. 어? 급수는 안 들어가. 그래서 이 범위를 구하면 돼. 이 부등식 풀면 되지. 1차 부등식. 양변에 3 곱하고. 그러면 뭐 마이너스 3보다 크고 5 마이너스 x 3보다 작고, 응? 5 빼주면 마이너스 8 마이너스 x 5 빼줬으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곱하면 x 부등호 바뀌고 2고 바뀌고 8. 그래서 이 범위. 근데 이 범위 안에 얘가 들어가지. 그러니까 만약에 이 문제는 얘를 안 했다 하더라도 이게 답이니까 맞았을 거야. 왜냐면 이 안에 5가 들어가니까. 근데 안 들어가는 경우 준단 말이야. 지금은 5지만 예를 들어 이게 뭐 9였어. 예를 들어 9라는 게 나오는 어떤 상황이 있었다고 해봐. 두 번째 얘가 나왔고. 그럼 답을 쓸 때는 이거 또는 9 이렇게 써야 한단 말이야. X가 이거 또는 x는 9. 이거 안 써주면 틀린단 말이야. 여기는 5니까는 상관없지만 요 안에 5가 들어가니까. 그래서 항상 확인해 줘야 되는 얘기죠.
그런데 만약에 이게 땡땡땡이 아니고 그냥 이게 수열이었어. 등비수열. 이게 만약에 등비수열이었어. 그리고 등비수열이 수렴할 x의 범위를 구하라 그랬어. 그럼 얘는 똑같겠지. 얘는 똑같겠지. 근데 여기서 이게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응? 그럼 여기 들어가겠지. 그러면은 여기 들어가겠지. 여기 들어갈 거 아니야. 이렇게. 답이 달라진단 말이지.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면 됩니다.